오늘 한번 에어비앤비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에어비앤비 이제 다들 여러 가지 뭐 말이 많죠. 어, 그런 여러 가지 말 중에 하나가 어, 에어비앤비 진짜로 끝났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뭐 제 주위에서도 좀 있습니다. 네, 그렇게 이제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좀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결론적으로는 저는 에어비앤비가 끝났다라고 어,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왜 그런지 한번 제 얘기를 좀, 제 생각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드릴게요. 제가 에어비앤비를 이천십구 년도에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 지금 몇 년이 됐죠? 이제 육 년. 이제 연수로는 뭐 칠 년 차죠. 네. 이천십구 년부터, 어, 이천이십오 년, 벌써 시간이 너무 많이 흘렀는데 저는 이천십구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 뭐 계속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 의견이 조금은 여러 가지 경험으로 봤을 때, 어, 좀 들려드릴 얘기가 많지 않을까 뭐 그렇게 마-, 생각 들고요. 어, 코로나도 이겨냈고 코로나 이전부터 또 힘든 시기도 있었고 코로나 끝나고 나서도 아직까지 계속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에어비앤비를 얘기했을 때 제 주위 사람들, 정말 모든 사람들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왜? 네, 공급이 많다. 뭐 내가 알면 끝물이다. 뭐 그게 장사가 되겠냐? 예. 결론적으로는 예약이 안 들어온다, 생각보다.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저는 근 육 년, 예, 육 년 넘는 시간 동안, 어, 계속 만실되고 있습니다. 예, 뭐 공실 거의 없습니다, 저는. 예, 그리고 뭐 장박 위주로도 받고 있고요. 어, 이런 얘기를 할 때마다 사람들이 정말 뭐 놀라시는 분도 있고 그게 가능하냐 하는 분도 있고, 심지어 예전에 몇 년 전에 어떤 분 만났는데 저랑 같은 지역에 사는데 예약이 다 안, 잘 안 들어온다고 저한테 막 그러면서 접더라고요. 근데 저는 같은 지역에 했는데도 저는 만실 시켰거든요. 예. 뭐 한두 달 한 게 아니고 몇 년 동안 만실을 시켰습니다. 이제, 어, 올해 시월, 예, 이천이십오 년 시월 에어비앤비에서 이제 발표를 했죠. 합법 에어비앤비만 이제 플랫폼에 올려놓고 불법 에어비앤비, 소위 말하는 영업등록증 없는 에어비앤비는 삭제를 하겠다라고 작년 여름쯤에 발표를 했습니다. 제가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그랬어요. 예. 에어비앤비를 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예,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거 기준입니다. 외국인, 도시, 예, 민박업 혹은 농어촌 민박업, 보통 이 둘 중에 하나로 하고, 뭐 그 이외에 다른 걸 또 뭐 숙박업 쪽을 할 수 있지만은 돈이 좀 많이 드니까 그쪽으로는 많이들 관심을 가지지 않으시고 소액으로 현금 흐름이 나오시는 거를 굉장히 많이들 원하시죠. 뭐 누구나 원하는 거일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이제, 음, 예전부터 강의를 할 때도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음, 좀 다른 수입도 만들어 놔라, 예, 그런 얘기를 항상 말씀드렸고, 외국인 도시 민박업 혹은 농어촌 민박업을 해야 된다라고 항상 말을 했습니다. 요즘에 저한테, 제가 아까도 이제 연락을 다른 분들한테 여러 명한테 받고 있지만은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예, 외국인 도시 민박업 하는데 매물이 없다. 예, 뭐 권리금 얘기도 저한테 많이 하더라고요. 저도 이거를 뭐 몰랐던 건 아니고 당연히 알고 있었고요. 그래서 제가 사람들한테, 제가 요즘에 유튜브에 어떤 걸 많이 올리죠? 예, 농어촌 민박업 관련해서, 예, 올립니다. 제가 왜 농어촌 민박업에서 관리, 많이 올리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외국인 도시 민박업은 일반적으로 보증금 플러스 뭐 세팅 비용이 들 거고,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요즘에는 이제 뭐 권리금, 기존에 있는 거를 뭐 좀 들어가서 이제 권리금을 내고 들어가서 이제 뭐 운영을 하는 방식들이 뭐 많이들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차라리 이 돈이라면은, 예, 경매로 저렴하게 낙찰 받아서 농어촌 민박업을 한다고 말을 합니다. 그럼 또 누구, 누군가는 저한테, 제 주위 사람들이 그래요. 농어촌 민박업 얘기를 하면요, 시골집을 누가 쓰냐, 어, 이 얘기를 저한테 뭐 많이 하시거든요. 그럼 제가 뭐라 그러냐, 조사는 해보셨냐, 제가 이렇게 오히려 반문을 해요. 그러면은 조사하신 분은 당연히 없습니다. 예, 없고요. 이제 된다 안 된다 기준은요, 그냥 본인들이 안 쓰니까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떤 사업을 할 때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 해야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걸 하면은 어, 잘 안 됩니다. 예, 남이 좋아하는 걸 하면서 소비자에 맞춰서 사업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내 기준에서만 평가를 해서 운영을 하죠. 저는 에어비앤비를 지금 거의 육 년을 했잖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에어비앤비를 잘 안 써요, 거의. 저는 호텔이 좋아서 호텔을 쓰는 거죠. 근데 왜 에어비앤비 운영을 하죠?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하는 겁니다. 예. 정말 단순한 그런 논리로만 저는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앞으로도 계속 운영을 할 거예요. 자, 어떤 일을 할 때는, 어, 안정성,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다시 코로나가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은 정말 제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때 많이 망가졌어요. 네, 일단은 월세로 들어가서 망가졌고, 외국인 도시민박업을 하다 보니까 비행기가 막히다 보니까 외국인을 받기도 힘들어졌고요. 앞으로 또 어떤 위기가 올지는 모릅니다. 네. 제가 삼 년 전, 사 년 전쯤에 정말 시골집들을 다니면서 농어촌 민박업에 대해서도 많이 알아보고 또 토지 투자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했는데 농어촌 민박업이 너무 잘 돼요. 네, 제가 너무 잘 된다 그러면은 정말 그 촌집에 누가 오냐 계속 물어보시는데 어떤 분야든지 누구는 다 돈을 벌고 있습니다. 이게 팩트예요. 예, 이게 진짜 팩트고요. 제 수강생 중에서는 농어촌 민박업으로 맞벌이 부부 월급보다 훨씬 더 벌고 있습니다. 지역이 중요하냐고요? 예, 얘기 들어도 여기 왜 와? 이런 지역이에요. 네. 연말이라 그런 거 아니냐고요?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거의 만실입니다. 이십오 일 내외. 네. 일 년 내내예요. 일 년 내내. 어떤 일이든지 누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저 지금 거의 한 육 년째 에어비앤비 하고 있다 그랬잖아요. 물론 뭐 쇼핑몰도 오래 하고 있고 부동산 투자도 거의 뭐 한 팔 년 하고 있지만은 누군가는 계속 할 때 누군가는 뭐 코로나 터져서 나중에 해야지, 뭐 해서 나중에 해야지, 그래서 접고 뭐 그냥 일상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에어비앤비는 앞으로도 더 잘 될 겁니다. 네. 저는 앞으로도 에어비앤비로 계속 수익이 된다는 거를 보여드릴 거고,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도 막 얘기를 하잖아요. 예. 경매 물건으로 저렴하게 예, 낙찰을 받으세요. 그럼 기본적으로 시세 차익이 나잖아요. 그리고 운영하면 어때요? 현금 흐름이 생기잖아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경매를 알아야 되고요. 토지의 입지, 뭐 전반적인 토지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마케팅도 잘 해야 되고, 저는 블로그, 유튜브, 인스타를 다 하죠. 네. 그래서 남들이 봤을 때는 난이도가 굉장히 세 보이지만은 내가 조금만 더 노력해서 이걸 극복한다면은 진입장벽이 생기는 거죠. 누군가는 조용히 뭐 돈을 벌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아무리 음, 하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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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잘 안 하시더라고요. 예, 뭐 여러 가지 핑계 아닌 핑계를 대면서 뭐 이거 하시는데, 음, 저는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냥, 예, 그냥 결과로, 예, 보여주면 됩니다. 제가 육 년 전에 이천십구 년도에도 반대했을 때 결과로 보여주고 수익이 나니까 따라 하더라고요. 예, 앞으로도 음, 제가 이제 유튜브 영상에서도 뭐 지방에서도 돈 벌 거 많습니다. 뭐 소액으로 경매하세요. 농어촌 민박업도 하세요. 뭐 돈이 많으시면 외국인 도시 민박업을 매입해서 하셔도 돼요. 시세 차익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뭐 퇴사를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 요즘에 경매 물건 어떻게 낙찰된다. 이런 거를 제가 계속 사례로 보여드리잖아요. 그러면은 음, 한번 분석해보고 해보면 되지 않을까요? 네. 아니면은 어떻게든 경험자를 찾아가서 뭐 돈 내고 배우는 게 제일 속편하긴 한데 내 지인 중에 이런 거를 좀 잘하는 분이 있다면은 해보, 뭐 배워서 옆에서 어떻게든 배워서 하는 것도 방법이겠죠. 네. 누군가는 똑같은 돈으로 소액으로 어떻게든 결과를 내고요. 누군가는 그냥 그게 되겠냐 하면서 분석 한번 없이 해보지도 않고 그냥 그만둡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있어요. 소액으로 꾸준히, 예, 꾸준히 될 때까지. 그리고 잘하시고 싶으시면은 예, 경험자 얘기 듣고 예, 그냥 따라만 해보세요. 예, 경험자 얘기 듣고 따라하는 게 힘든 건가요? 예, 오히려 더, 저는 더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에어비앤비는 앞으로 잘 될 거니까요. 예, 제가 그래도 뭐 한 육 년 정도 했으면은 뭐 어느 정도 경험 측면에서는 검증이 되지 아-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뭐, 뭐 규제가 어떻게 됩니다. 뭐 이런 얘기 저한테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규제는 나한테만 있는 게 아니고 모두에게 있어요. 그거를 또 극복하는 사람이 실력이 있는 사람이겠죠. 그래서 앞으로도 저는 규제가 와도 계속 꾸준히 할 테니까요. 제 유튜브 영상도 좀 보시면서 뭐 개인적으로 요청을 하셔서 도움을 받으시는 분들은 또 어, 사례로 보여드리겠죠. 네, 그렇게 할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소액으로 꾸준히 행동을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에어비앤비는 안 끝났다. 네, 칠 년차 에어비앤비 호스트가 결론 지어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보여드릴게요. 네. 영상 내용 괜찮았으면은 구독이랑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